Redux의 작동 흐름을 가볍게 살펴보면 앱이 있고 액션, reducer, store 그림으로 그려볼 수 있습니다. Redux의 3원칙을 보게 되면 첫 번째, 애플리케이션의 상태는 모두 한 곳에서 집중 관리됩니다. store에서 관리가 되고요. 별도의 component마다 동기화가 필요 없이 store에서 연결되어 있는 앱에 있는 component들한테 일괄 처리를 해주는 것이죠. 두 번째, 상태는 불변 데이터입니다. 불변 데이터에 대한 얘기는 React에서 공부해 본 적이 있었죠. React의 경우는 setState method를 사용해서 상태를 교체할 수 있었죠. 그리고 오직 액션에서만 상태 교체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즉, 앱에 있는 특정 component가 상태를 교체해 될 경우에 앱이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액션한테 요청을 하고요. 그러면 액션은 reducer라고 하는 함수한테 상태를 변경하기를 요구합니다. 이 과정에서 애플리케이션의 component가 액션의 상태를 요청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하게 되고요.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의 상태의 변경 흐름을 디버깅하기가 용이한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액션이 요청을 받잖아요. 상태의 변경 요청을 받으면 그 상태를 변경을 액션이 하는 게 아니고요. 액션은 그 상태를 변경할 수 있는 reducer 함수한테 상태를 바꿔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reducer 함수는 액션 요청을 받아서요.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태의 데이터를 변경한 다음에 그걸 store한테 얘기를 하게 되고 store는 그 변경된 상태에 따라서 연결된 애플리케이션의 component를 업데이트를 시킵니다. 보다시피 각각의 역할이 있죠. 역할을 정의함에 따라서 코드의 로직을 단순화 처리한다라는 것이 세 가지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